벌 잡아왔는 거 지금 작업합니다. 축구공마다 만하다 그랬는데 핸드볼 공만 합니다. 핸드볼 공. 늘 언제나 예, 보면 그래요. 지금 뭐 별 작업은 없고 벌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술에 넣어야 되겠죠. 술 넣는데 뭐 시간 좀 걸릴 거예요. 걸리는데 그래도 탑차 안에서 작업하면 좀 편해요. 살아있는 거 작업해야 돼서. 아, 테이프, 뭐, 테이프 발랐나? 아, 자, 얘네들 막 올라오거든요, 처음에. 뭉쳐가지고. 올라오면, 아이, 비닐도 작네. 막 공격, 공격조들이거든, 얘들이. 올라와서. 막 흔들려. 공격하는 애들 막 우로 계속 올라옵니다, 이게. 깨물고, 뭐. 자, 야, 나와. 올라와. 얘네들이 물고, 쏘고, 이런 애들이에요. 나중에 외역벌들이 올라와서 쏘고, 물고 이러거든요. 외역벌들 다 올라오면 조용합니다, 얘네들. 내역벌들은 공격 정도가 작아요. 다 올라왔나 보네, 내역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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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또. 아이. 원래 저는 플라스틱 볼 비춰놓고 하는데 제가 스트라이트를 어디 갖다 놨는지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스트라이트. 불, 불, 불에 비춰놓으면 좀 올라오는데 벌이 뭐 한 백오십 마리 되려나? 그러네요. 아씨, 귀찮네요. 잡아, 잡아놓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이건 뭐. 자, 자, 둘. 많이 들어서 내가 봤을 때 한 스무 마리 남은 스무 마리. 자, 이제 한 마리씩 손으로 잡아놓겠습니다. 손으로. 손으로 잡아놓을게요. 지금 얘네들 이렇게 손으로 잡아려면 돼. 제가 봤을 때는 뭐, 지금 보니까 뭐, 털보입니다, 털보. 털보. 엉덩이 찢었어. 자, 털보 말벌, 털보 말벌. 오, 오, 깜짝이야, 씨. 어, 나왔어, 씨. 어, 깜짝이야, 씨. 어우, 짜릿해. 아이, 틈만 나면 나와가지고, 씨. 벌들이, 와, 막 공격하는구나. 손 보고 막 공격합니다. 공격하면 고맙지. 오, 야, 야, 야.
그래도 살죠 그러거든요. 털보말벌, 털보말벌. 음. 손 이래 넣으면 막 공격해요. 막. 공격하면, 어디, 아, 에이씨. 어디 갔어? 어? 때렸는데? 뭐시. 손을 놓으면 막 공격하거든요. 손. 뭐지? 자, 보면 움직이고 있죠. 이렇게 살아있는 걸 넣어야 뭐 약성이 있다는데, 확실히 이제 죽을 때는 독을 이렇게 품고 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걸 실질적으로 작업, 작업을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털어넣거든요. 이렇게 잡아서 보이시죠? 움직이는 거. 저는 또 이거 냉장고에 넣고 이런 걸 좀 잘 하네요. 오, 아이씨, 나갔어. 아이씨, 아이씨, 나갔어, 나갔어. 이때가 좀 위험하죠. 근데 저 이제 나가지만 하면 되는데, 씨. 아이씨, 차. 간혹 좀 날면 딱 앉으면은 조금 더 쌓입니다. 쏘이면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 자, 벌이 거의 다 나왔어요. 와, 벌이 껍데기입니다, 껍데기. 껍데기. 제일 밑판입니다, 제일 밑판. 꼬물꼬물하죠, 꼬물꼬물. 꼬물꼬물꼬물. 자, 아하. 자, 거의 다 됐네요. 어, 침 박았어, 침 박았어. 침 박았어. 자, 제일 밑에 판, 요거 여기 붙어 있던 거고, 이렇게 이 단. 그리고 지금 하이라이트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여왕벌. 여왕벌이 있습니다. 아, 여왕벌입니다, 이거. 자, 날개 한번 잡고, 몸통 보십시오. 훨씬 더 크죠? 여왕벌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오십 마리도 안 됩니다. 오십 마리도 안 돼. 씨. 에휴, 저 지금 날고 있는 얘라도 한 마리 잡아야 돼. 잡아넣어야 되나 싶어요. 아씨, 잠깐만요. 아이씨, 파리치 물론 기가 한번 해줘야 되나? 어디 갔어? 어. 아씨, 일로 와. 너 씨, 일로 와. 지금 한 마리가, 한 마리가 지금 부족해. 한 마리가 부족해. 일로 와, 일로 와. 아이씨. 어디 갔어?
어, 어. 잡았으면 잡았어. 한 마리가 부족해가지고 잡아 넣었습니다. 아이고, 끝. 아이고, 벌집은 삼 단, 벌은 오십 마리. 좀 더 될까요, 이거? 몇 마리 될까, 이거? 에이. 애벌레는 좀 많이 찼네요. 애벌레는 좀 많이 해서 이렇게 작업 끝냅니다. 이거 애벌레 세 판. 이것도 뭐 드시고 싶은 분들만, 드시는 분들 많은데, 에휴, 벌 한 마리 더 있네요. 이거 금방 깨어났나봐요. 힘이 없어. 요렇게 해서, 어, 벌 작업 끝냅니다. 털보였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첫 벌은 팔월 십사일날 작업했네요. 아, 요렇게 마무리합니다. 한 십 분 됐네요. 김집사였습니다. 끝! 아, 터치가 안됩니다. 끝!